2월 14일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미 3대 주요 지수는 전일 발표한 CPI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한 부분에서 즉각적으로 영향을 받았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보다 5포인트 내린 74를 기록했습니다. 투심이 악화되며 하루 만에 극단적인 탐욕 단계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됐습니다. 업비트와 빗썸이 플레이댓 코인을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거래소는 플레이댓 토큰 contract에서 보안 문제로 인한 재단의 해당 contract에 대한 관리자 권한 상실에 대해서 확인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기제출된 유통량 계획 대비 유통량 변화가 발생하였으며 보안 문제에 대한 사안 및 투자자 보호에 대한 방안 등을 확인하기 위해 재단 측과 소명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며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한 사유를 밝혔습니다. 오늘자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빗썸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오늘 오후 7시 원화마켓에서 맨틀 코인을 상장한다라고 공지했습니다. 입금은 오후 5시 40분부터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추가로 맨틀의 원화마켓 추가 기념 airdrop 이벤트를 2월 15일까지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맨틀을 10만원 이상 거래한 모든 회원에게 airdrop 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코인원이 공식 사이트를 통해 오늘 오후 5시 로닌을 상장한다라고 공지했습니다. 입금은 오전 10시부터 가능합니다. 오늘의 코인뉴스 마치겠습니다.